이번 시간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빅데이터의 개념에 대해 설명할 수 있고, 빅데이터의 특성에 대해 설명할 수 있고, 빅데이터의 활용에 대해 설명할 수 있습니다.
빅데이터의 개념. 빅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빅맥 혹은 빅뱅이 떠오른다고요? 저는 단어 그대로 빅을 확연히 각인시켜준 영화 한 편이 생각납니다. 톰 행크스가 30살 때 개봉한 빅이란 미국 영화 말입니다. 빅데이터라는 용어에서 빅이라는 단어가 워낙 강렬하지만 누가 뭐라 해도 주인공은 데이터입니다. 빅은 데이터를 수식하는 형용사죠. 데이터는 과학자들이 유독 챙기고 아끼는 것입니다. 실험실이 아니더라도 무척 확실한 그 무엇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데이터 있어? 데이터 가지고 얘기하자는 것은 마치 법대로 하자는 말처럼 사실적으로, 과학적으로 일을 처리하자는 말이겠죠. 데이터의 의미를 자료나 증거로 넓혀보면 더욱 강력해집니다. 자료나 증거가 많을수록 효용은 강화됩니다. 데이터는 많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꼭 알아야 할 것은 적당히 많은 데이터는 그리 강력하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데이터가 적어서 문제인가요? 한 사람, 한 사건, 한 기업이 궁금할 때 우리는 충분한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감당할 만한 양의 데이터를 감당해서 논리를 세우고 추정하고 판단해 결론을 도출합니다. 게다가 우리는 확증 편향이라는 성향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것이 확증 편향입니다. 즉, 자신의 신념에 부합하는 데이터만 받아들이는 현상이죠. 확증 편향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일정 수준만큼은 지니고 있습니다. 자, 이제 슬슬 본론을 꺼내겠습니다. 적당히 많은 데이터는 감당이 됩니다. 일정 논리와 특정 신념을 주장하는 데 쓰입니다. 적절하지 않은 곳에 쓰여 문제일 때도 간혹 있지만요. 필요에 따라 이용되니 주인공은 아닙니다. 그런데 만일 데이터가 적당히 많은 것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보완적이고 보조적으로 사용할 만큼 딱 그 정도가 아니라 감당이 안 될 정도로 많고 그것도 계속적으로 무지막지하게 쏟아져 나온다면? 우리가 사는 지금을 빅데이터의 시대라 합니다. 그냥 많은 데이터가 아니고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가 날마다 홍수처럼 밀려듭니다. 이 어마무시한 데이터들은 더 이상 애매한 논리와 신념의 뒤안길에서 조연이나 하고 있지 않습니다.
논리나 신념을 묻어버리고 스스로 주인공으로 등극해 데이터의 시대를 이끌어갑니다. 어떤 사실이나 지식을 뒷받침하던 때를 지나 반대로 데이터를 보고 그에 적합한 사실과 지식을 이끌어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조금 쉬운 얘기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자들은 남자에게 선물로 꽃을 받으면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상당히 많은 수의 여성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꽃은 가장 받고 싶은 선물 3위에 당당히 올랐네요. 그런데 이 조사 데이터는 또 이런 결과도 보여줍니다. 놀랍게도 가장 받고 싶지 않은 선물 1위 또한 바로 꽃이랍니다. 어쭙잖은 논리나 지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평범한 남자의 시각으로는 더더군다나요. 구글의 번역기를 사용해 보셨나요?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구글 이전에 이런 노력이 없었던 건 아닙니다. 1990년대에 IBM도 같은 시도를 했습니다. 수백만 장의 문서로 학습시키다가 결국 포기합니다. 겨우 수백만 장의 데이터는 빅이라 부를 수 없어서였겠죠. 데이터는 일정 수준을 넘어서서 쌓이면 비로소 빛을 발합니다. 데이터와 경험은 일정 수준 이상으로 빅해지면 웬만한 논리와 지식을 가뿐히 뛰어넘습니다. 지식과 지혜는 어떻게 다른가요? 인간이 일상과 업무에서 깨닫고 발견해 알게 된 정보들이 지식입니다. 이런 알려진 것들을 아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책이나 인터넷 혹은 다른 사람들을 통해 찾아보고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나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아직 명확하게 깨닫지 못한 것, 흔히 알려지지 않은 것을 비로소 알게 되는 것이 지혜입니다. 지식의 파편들을 끼워 맞춘다고 지혜의 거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랜 시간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지혜가 완성되듯이 모이고 쌓인 빅데이터가 쉽게 알 수 없는 지혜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를 지혜의 신세계라 이름을 붙여봅니다. 빅데이터가 알게 해주는 나와 세상에 대한 지혜는 무궁무진합니다. 데이터가 밀려옵니다. 차곡차곡 모이고 쌓입니다. 처리되고 가공됩니다. 그리고 전혀 달라 보이는 것들이 관련이 있다고 말해줍니다. 미래를 예측하게 해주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선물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몰라도 데이터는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데이터는 엄청나기 때문이죠. 빅데이터의 특성. 다음 동영상은 빅데이터의 특성에 대한 영상입니다. 앞에서 설명하였던 내용을 주지하시고 정리하기 바랍니다.
빅데이터의 활용. ICT, IoT, AI가 갖는 공통점을 꼽자면 빅데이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빅데이터란 기존 DB 관리 도구의 능력을 넘어서는 수십 테라바이트의 대용량 데이터로부터 가치를 추출하고 결과를 분석하는 기술입니다. 단순히 커다란 용량의 수많은 데이터를 빅데이터라 하지 않습니다. 대용량 데이터를 통해서 필요한 정보를 추출하고 그것을 통해 미래를 예견할 수 있는 것이 빅데이터의 중요한 부분인 것입니다. 기업들이 자체 DB를 구축해 자신들의 데이터를 열심히 쌓아두는 이유도 일정 수준의 데이터가 쌓이면 이 데이터를 이용해 소비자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 미래 시장에 대한 예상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빅데이터는 DB보다 더 넓은 범위에서 필요한 정보를 찾아 분석하는 만큼 우리가 상상조차 하지 못한 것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빅데이터는 IT 관련 기술이지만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 걸쳐 우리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빅데이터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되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하다고 평가받는 것입니다. ICT의 다양한 기술들이 데이터를 생성하고 그것이 빅데이터로 쌓여갑니다. 빅데이터를 분석해 다양한 제품과 서비스에 필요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이 과정에서 원하는 것을 얻게 되고 그 과정에서 다시 데이터가 쌓이게 됩니다. 다양한 분야의 빅데이터가 활용되는 이유는 바로 확장된 데이터베이스 영역에서 우리의 경험을 통해 앞으로의 미래를 예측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하는 데 가장 똑똑한 방향을 제시하기 때문일지 모릅니다. 빅데이터가 어렵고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패턴이라는 것이 존재하고 그 패턴을 분석하기 위해서 보다 많은 데이터를 쌓는 것, 그리고 그것을 분석해 앞으로의 행동과 패턴을 예측하는 것, 그것이 빅데이터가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는 이유이며 존재하는 이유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빅데이터 특성과 개념에 대해 학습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